포탑 전개. 볼 수 없을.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랭킹 칠십팔 등을 찍은 방장. 이번 목표는 탑 오십 안에 드는 것이라고 하는데 Radiant는 사실상 확정인 시점에서 랭킹을 더 올릴 수 있을까?
와, 큰일 날 뻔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힘들 것 같다.
아니, 저거 왜 안 죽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카메라 작동 중지.
와, 사이퍼 미쳤다.
보잘것없는 복제품들 주지.
상대 성 나갑니다. 오늘 밤은 이걸로 간다. 똑같다. <laughs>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에? 에? 에?
적재가
에?
재장전 중. 이런 내 카메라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발견.
네. 이번 판 주무시면서 했... <laughs> 감사합니다. 좀 힘 좀 뺄까요?
이거나 먹어라.
좀 힘 좀 뺄까요?
수비팀 승리.
다신 덤비지 마. 그때 널 산산조각.
오십 등 백삼십육 점? 자, 오늘 불쓰리 목표로 해야 되는데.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아싸. 일단 킬조이는 피했다.
똥이랑 똥이랑 우주 남았다.
똥, 똥이랑 오줌. 야, 가자.
이겨.
밀어, 밀어, 밀어. 우린 겁이 없다. 뭐야? 나이스.
어, 총알이 없어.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백사, 백사.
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사. 나이스.
오, 야, 개못 썼는데 이겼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행이다. 뭐야, A recon 전진 세게 나왔나 본데? 그냥 B 가자, 그냥. 시원하게. 가자.
몇 시에 한번 엉덩이 시원하게 흔들어.
어우, 큰일 날 뻔.
스파이크 설치 완료.
뺐다, 뺐다.
어, 나 C를 괜히 빻어. 빨았어. 큰일 났다. 일인데.
타이밍 일, 이, 삼, 사, 오, 육.
뭐야. 어?
와, 야, 둘 다 합도. 야, 이거 진짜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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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야.
Oh my god. 뭔 소리야?
클로우 외국인이냐?
야, 그, 그러네.
어, 나 외국인.
너 핑 왜 그래?
야, 너 핑 왜 이러냐?
핑 왜 그러냐?
그니까. What?
클로우 외, 외국인이야?
What?
핑 왜 그래?
야, 영어로 뭐래?
외노자, 외노자, 외노자.
아, 외노자야? 아, 아니 근데 외노자면 한국에 들어와 있잖아.
Yes.
피씨방 왔어. 한국 너무 좋아.
아니 피씨방이면 핑이 안 튀지 미친 새끼야.
<laughs>
<laughs> 와, 아, 이게 안 맞아?
아, 뭐야, 나왔네.
그림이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한 뜨자! 너 여기지? 오! 데미샷 도전? 아, 안 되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감시포탑 설치.
쫄지마, 쫄지마. 칼 들고 뛰어, 그냥.
Entry 둘이서 <laughs> 롱 간다.
어! 잘못 눌렀어.
어디 안 간다니까.
야?
아군이 한 명 남았.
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뭐야. 왜 나 혼자야?
뭘로?
아, 아쉽다.
어.
야, 잠깐만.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시작한 지 지금 몇 초 안 돼.
<laughs> 오, 쭉쭉 가, 쭉쭉 가.
야, 무조건 이거 앞에 이소. 야, 저거 얼마나 우리를 얕보는 거지?
공포를 맞이해라!
야, 깔끔하다, 리테. 너희는 이길 자식, 자, 자격이 있다. 리테가 너무 깔끔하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아,
이야, 너무 아깝다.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백이십일 진짜. 어. 이거보다 우리 팀 시작하면 없어지는 봇 하나 있어.
너희가 관찰한 건 모두 기록해놓기다.
좆된 거지 뭐.
그래야 나중에 실험해보지.
헤이븐 수비맵 아님? 가자, 이기자.
긍정 마인드 좋다. 근데 십일 대 일이면은 수비 비교도 안 돼.
가자, 가자. 이번에 잡자.
화이팅!
아, 아직 한 삼 라운드 더 싸울 수 있어.
예.
아, 내가 창에서, 창에서 이겨주는 멋있는 모습 보여주면은, 야, 잠깐만, 저거 뭐야?
어디가 삐창 싸움 해봐야지. 씨발, 같이 가. 오, 야, 나갈래.
야, 이거 아니.
<laughs> 저건 못 이길 것 같아.
야, 이거 진짜 아니지 않냐?
<laughs>
야, 사이트!
어, 뭐야.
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사이트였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뭐야.
야!
어우, 너무 아깝게 진다.
그러니까 한 틱이 아쉬워.
근데 레이나가 일 킬인 건 아쉽긴 해.
<laughs>
아쉬운 거지.
삼십 할 거예요.
아, 야, 이건 오포 잡는 법 내가 딱 알아.
삐창 좀 잡아줘봐.
아, 오포 씨.
<laughs>
적을 발견했다.
어? 어?
와, 진짜.
근데 이거 우리
오포 잡는 법 내가 딱 알아.
삐창 좀 잡아줘.
야, 너 스파 설치한 줄 알았잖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와.
뭐야, 레이나.
이거야.
좋은데?
레이나의 부활과 우리의 승전보.
공수 교대.
오케이, 가보자 이거야.
들어가자.
시원하게 가자.
생각이 너무 많은 것도
근데 우리가 시원하게 나가면 안 되긴 해.
야, 뭐. <laughs> 어, 나 시켰어. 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링크, 링크, 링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나이스.
오!
언제 고침? 언제 고치는데 이거 연막 버그 꺼지고 바로 보여야지. 상대가 연막이 꺼. 어?
뭐라는 거야?
길을 보여줘.
몰라.
발로란트 개 잘못 만들었어.
화났나봐 레이나.
잘하고 있어. 충분히 잘하고 있어.
준비 중이야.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어디야 어디야 여기야?
여기서 뭐해요 얘네?
역전각 떴다 이거.
나 같은 경우 garage.
뭐야 이건?
전원 차단.
그거야.
범위술탄 배치.
오멘도 있다잉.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이거지. 정신을 못 차리지.
야, 또 튕겼다 이 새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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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무결점.
아, 근데 말이 존나 웃겨. 디도스 가는 새끼 누구니? <laughs> 입새끼들.
하트 어디 있었다.
오, 맛있다 맛있다.
뒤져.
아, 이게 다 먹네. 맛있겠다.
드론 출격.
연막 투하.
갈겨 갈겨 갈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디 갔냐?
이 새끼 어딨어?
어디야?
디도스로 걸었어.
조졌네 이거.
존나 재밌네.
A다 A. 같이 하자 같이. 마이너스 구십육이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일단 사이트 아니야.
오멘 기다. 아니 레이나 기다. 거기까지 체크 nice. 오 nice.
Nice.
<laughs> 겁나 좋아하네.
위야.
Mid
바로 올인.
매치 포인트.
mid 칼전 이러네.
포탑 전개. 경계보 전개.
들어와 들어와 가자 가자 가자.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너가 나오는 거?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나, 내가 나오는 거.
볼 수 없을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Nice.
너희들이 행복하면 너무 좋아.
<laughs>
<laughs> 야 칼전 너가 칼전 하자고 해가지고 쟤네 두 명 던진 거야?
예, A 주시.
아, 모르겠어. 미드 나오던데.
나도 패서 다 죽겠네.
아, 아 씨발. 야야 씨 간다.
어, 안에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Nice.
Nice.
수비팀
야 이걸 이기네 씨. 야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겼냐 씨발.
아, 이, 이 역대급 꿀잼판이었다.
이거 어떻게 이겼냐 씨발. 아 존나 웃기네. 야 심지어 우리 존나 불안한 라운드 다 애들 다 클러치했어.
그니까. 아, 육십육 등이다. 한 판만 이기면 되나? 오십 등?